그림자의 크기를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준비물은 손전등, 바닥에 홈을 파놓은 컵, 스크린, 동물 모양 종이, 고정 집게입니다. 먼저 손전등과 스크린 사이에 동물 모양 종이를 놓고 손전등으로 빛을 비춰 스크린에 동물 모양 종이의 그림자가 생기도록 합니다. 그리고 동물 모양 종이와 스크린은 그대로 두고 손전등을 움직여 동물 모양 종이에 가깝게 할 때 그림자의 크기를 관찰해 봅시다. 그림자의 크기는 커졌습니다. 이번에는 동물 모양 종이와 스크린은 그대로 두고 손전등을 동물 모양 종이에서 멀게 합니다. 그림자의 크기는 작아졌습니다. 그림자의 크기를 변화시키려면 물체와 스크린을 그대로 두었을 때 손전등을 움직이면 됩니다. 손전등을 물체에 가깝게 하면 그림자의 크기는 커지고 손전등을 물체에서 멀게 하면 그림자의 크기는 작아집니다.